안녕 하세요. 어, 이렇게 김도빈 데미안과 안지원싱클레어와 김기리의 아이폰 스크과 김서환의 크나워가 어, 공연 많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말을 내린 어, 소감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관객분들과 제가. 사정상 못 오신 이 공연을 좋아해주셨던 관객분들에게 인사를 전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그래서 첫 순서가 김서환 크나워가 됐습니다. 일단 어, 안녕하세요. 저는 크나워 역을 맡은 김서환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정말 아쉬워요. 어제 자기 전에도 너무 아쉬워서 잠을 못 이뤘던 것 같습니다. 모든 고민이 다 그렇겠지만 저는 이크나우 역할을 준비하면서 어잘 보지 않았던 밤하늘을 보게 됐고 그다음에 주변 사람들의 고민에 대해서 더 깊게 생각하게 되고 한 번이라도 더 들어보려고 노력하게 된것 같습니다. 그러다보니까 어, 자연스럽게 제 자신을 또 돌아보게 되고 어, 그러면서 조금씩 저를 안아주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크나워가 저한테 준 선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크나워에게 감사한다는 걸 전하고 싶고 그리고 어, 상주 스태프분들과 그리고 연출인 그리고 조현준님 작곡가님, 그외 모든 스태프들 분 그리고 m b 트 대표님, 직원분들 진심으로 다 감사드리고 그리고 함께 해준 어, 배우 형들, 그리고 동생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여기 계신 어, 많이 응원해주시는 사랑하는 관객분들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덕분에 정말 참 즐겁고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우리 서 e 님이 아, 일단 제 n 인 to go to t 저는 h o u 스 백, I'm g o i 스 g to go to the house. I'm going to go t 아 크로머 네 아, 긴장한 것 같아요. 어, 아 갑자기 역할한테 고맙다고 얘기하니까 저도 문득 생각해 봤는데어 나는 고맙나 생각해봤는데 얘기 전하는 좀 재밌을 감정인 것 같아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저도 문득 피스토리우스나 이런 뭐에프스백 특히 피스토리우스 이런 사람들 생각하면 고맙다기보다 좀 불쌍하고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냥 이런 느낌 정도 한번 내 거고. 저는 그 공연하면서 사실은 제가 이제 기도를 항상 하는데, 그때 이제 하는 동일한 기도 내용이 오늘 오신 관객분들이 음, 각자 좋아하는 메시지가 다 다르겠지만 가장 좋은 메시지로 조금이라도 힐링이 살아가는데 좀 힐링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를 항상 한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메시지를 제일 좋아하시는지는 잘모르겠지만 어, 저는 그 외딴 섬이 절대 이 외딴 섬이 아니고 멀리서 보면다 함께 있는 군도라는 그 대사가 있잖아요. 저는 그게 가장 저한테는 와닿는 어, 대사였던 것 같고 어, 귀한 메시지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기 계신 분들도 사랑하시다가 너무너무 너무 혼자인 것 같고 외롭다라는 생각이 가끔 드실 때는 꼭 함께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 함께 해왔던 사람들이 주변에 너무 많다는 라 거를 꼭 기억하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시크레어 역할을 맡아서 연기한 안지환입니다. 어, 저는 어, 매일 공연이 또 각자 특별한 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헤르치클란이라는 공연은 어, 제가 떠나보낸 친구 생각이 정말 많이 났어요. 그 친구가 이제 간지 2년이 좀 넘었는데 어, 크나우랑 정말 닮은 친구였거든요. 정말 아름답고 정말 환하게 빛나는 친구였는데 사실 저 저랑 뭐 친구들에게는 정말 실수수 없는 마음의 상처로 많이 남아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 대본 처음 받았을 때 그친 생각이 많이 났었고 또 그래서 더잘 하고 싶었고 그래서 첫런돌았을때 정말 너무 많이 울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이 공연을 하면서 물론 마음에는 계속해서 남겠지만, 뭐또또더잘 어, 어, 보내줄 수 있는 어, 시간들이고 그그 시간들을 관객분들이랑 또 어, 너무 너무 고생해 주신 스태프분들이랑 배우분들이랑 같이 그걸 같이 그 아픈 순간들을 같이 어, 즐거움으로 공유할 수 있어서 행복함으로 공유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살다 보면 좀 힘든 일이 많은데, 싱클레어나, 데니안이나 뭐 여기 나온 모든 인물들이 항상 다 싸우면서 살아가잖아요. 근데 여기에 나오는 말처럼, 어, 아름다운 건왜 스쳐 지나갈까? 라는 의문을 남기는데, 스페셜 패턴 폴에서, 스쳐가는 게 아니야, 마음속에 남는 거지라는, 어, 말을 또 이렇게 작가님께서 써주셨는데, 그 말이 참 아름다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힘든 순간이 있거나, 아면 이분 좋을 때도 생각하면 좋으니까 어, 저희 공연이 그런 아름다운 순간 중에 하나였으면 나중에 또 꺼내 보시고 어, 추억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도빈입니다. 초연에 어, 이어서 브래치클란 막공이 왔는데. 시간이 정말 금방 가네요. 초연 저 지하 극장에서 했을 때음 이렇게 관객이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막공 인사 때 재현을 꼭 다시 올려서 또 관객 여러분 또 만나고 싶습니다 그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또 금방 또 막공이 되버렸네요 그때 초연에 비해서 많이 사랑해주신 것 같아요. 신경의 변화들이 있으셨나? 네. 근데 저도, 사실 초연에 비해서 저도 하면서 이게 대사 한마디 한마디가 다 너무 가슴에 확히더라고요. 따뜻하고. 네. 그래서 초연에 비해서 그 많이 행복하게 했었던 것 같아요. 관객분들도 많이 와주시고. 네. 그래서. 네. 아름답게 끝난 것 같아서 좋고요. 항상 지환이가 얘기했는데 아름다운 건왜 우리 스쳐 지나갈까? 마음 속에 남는 거지. 스쳐 지나가지 않죠. 마음 속에 남고 우리 기억 속에 잘 남아있죠. 그래서 언제든지 꺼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루하루를 순간순간을 어떻게 살아야겠어요. 더 행복하게. 네? 행복하게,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 이렇게 살아야겠죠. 우리 모두가. 그래서 행복을 찾아서 우리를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에, 너무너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한방또 그, 오지 않겠어요? 르츠클럽또 네, 그때 뵙도록 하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